어, 뭐 지금은 이제 그 여러분 상황이 에, 우리 옛날하고 달라가지고 옛날에는 그 대학 시험을 쳐서 떨어져서 못 가고 아무데도 못 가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고 이랬어요. 지금은 이제 그 반대로 세, 세계도 그렇고 뭐 대학이 많고 많은 사람들 자꾸 오라고 하는 이런 상황이지 옛날하고 좀 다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이제 글로벌 시대가 되어지고 앞으로 지금 사 차, 오 차 막 빨리빨리 오기 때문에 여러 가지가 다르죠. 그래서 지금 다른 걱정하지 말고 어, 대학에 가는데 나는 여기에 간다 생각하면 돼요. 이제 대학에서 해야 됩니다. 대학에 한마디로 이겁니다. 삼백 퍼센트를 내가 준비하러 가는데 이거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 하면 반드시 승리하게 돼 있어요. 그렇게 뭐 걱정하지 말고 에, 그 대신 이제 어, 조금 시험은 치를 때는 점수가 나오는 게 유리하잖아요. 아무래도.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이야기 먼저 조금 하고 지금, 지금 현재 앞에 노인 지금 당장 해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조금 지금부터 조금 여러분이 막 이십사 분이면 좋고 이십사 안 되더라도 조금 특별한 시간 만들어서 아니면 아침 시간 만들어서 조금 기도 이렇게 집중해 줘야 됩니다. 이게. 네, 기도 집중 여기에서 굉장히 뇌가 발달합니다. 여러분은 모르게 발달하기 때문에 굉장히 그 이렇게 집중 시간을 조금 가져주는 게 좋습니다. 내 같으면 만약에 뭐 그냥 계속 하겠습니다. 집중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은데 일단 성경 말씀에 보면은 성령이 역사하면 어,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영원히 함께 있다 그랬습니다. 에, 또 이십육 절에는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랬습니다. 이게 중요하잖아요. 생각나게 하는. 우리가 배운 게 생각이 나고 안 나고 차이가 이게 점수니까 생각나게 하시라고요. 또 십육 장 십삼 절은 그 장래일을 알게 하겠다 그랬습니다. 분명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도집하고 조금 여러분이 뭐 지금부터 며칠 동안 하든지 일부러 뭐 생각날 때 하든지 한 만큼 이익입니다.
호흡 집중했어요. 호흡 집중을 하게 되면은 반드시 여러분 뇌가 살아납니다. 음, 과학적으로 증명됐어요. 그리고 나의 영도 살아나면서 실제 컨디션도 몸도 살아나니까요. 세 가지 집중입니다. 지금부터 몇 시험 전까지 기도 집중, 호흡 집중 이렇게 쭉 해주고요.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어차피 시험 쳐야 되니까 컨디션 집중 조금 해주고 조금 그 뭐 음식이라든지 갑작스럽게 특별하면서 일하지 말고 좀 음식이라든지 뭐 운동이라든지 심하게 해도 안 되고 너무 안 해도 안 됩니다. 가서 팍 신경을 쓰기 때문에 여러분 몸을 운동을 안 해놓으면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컨디션이 깨져요. 모르게. 우리가 잠을 안 잤다고 해서 갑자기 문제 생기지 않잖아요. 그러나 나도 모르게 컨디션이 이 점수는 정확하게 차이 나버립니다. 똑같은 공부를 똑같은 시험, 시험 쳤는데 내가 컨디션이 좋은 거하고 안 좋은 거하고 집중이 되고 안 되고 차이가 많이 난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뭐 해야 되는 거니까 요거 조금 이렇게 리듬을 찾아내는 쭉. 요렇게는 조금 지금 당장 조금 시작해야 된다는 거죠. 어떤 면에서는 내 같은 경우는 이걸 지금 한 삼십칠 년째 특히 호흡 집중하는 건 이거를 어 거의 그냥 여기서 맞춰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란 말은 그냥 늘 하는 거예요. 늘 하게 되면은 뭔가 다른 사람 못 보는 거 보입니다. 그게 이십오예요. 그러면 내가 이 이제 쉽게 말해 삼백 퍼센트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영원이에요. 영원이라고 하는 거는 뭐 우리가 모르는 시간인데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표라 말이에요. 이걸 절호의 여러분의 기회입니다. 그래서 어, 특히 지금부터 이제 어, 대학을 가기 전에도 연습을 하고 가기 전에 먼저 가져야 될 삼백 퍼센트는 뭐냐? 늘 얘기 들은 거지만 지금부터 이제 보좌의 망대를 만듭니다. 이게 납니다. 이게 삼백 퍼센트거든요. 내 같은 경우는 일곱 가지, 여러분 뭐 일곱 가지 할 필요도 여러분 알아서 하면 되지. 보좌의 망대 분명히 예수님 이야기하셨으니까 이거는 기도로 지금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예. 보좌의 여정은 이거는 나라고 보좌의 여정은 현장이라면 여러분 이제 현장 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 여정을 기도로 쭉 누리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각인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 돼요. 그 다음에 지금부터 기도로 만들 거. 보좌의 이정표 요 세 가지 칠칠칠 아닙니까? 이걸 그냥 기도로 조금 집중했어요. 이거는 미래와 관계 있기 때문에. 이게 백 퍼센트씩이에요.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이 받아야 할 축복이 백 퍼센트 정해져 있다니까요. 못 찾을 뿐입니다. 현장에도 백 퍼센트 여러분이 받을 누릴 여정이 있어요. 단지 못 찾을 뿐이고요. 다 해서. 그렇, 기도의 차이 나쁩니다. 기도 모르니까 못 찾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우선은 눈에 마닥다거리거나 혹시 누가 말해주거나 이렇게 깨닫지 잘 못 찾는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실제 기도를 안 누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나이 때 제일 누리기 힘들어요. 나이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나이인데 막 기도 잘 된 이거는 막 진짜 집중이 대단한 사람이거나 아니면 약간 좀 사이코거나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사이코도 아니고 집중도 안 되니까 당연히 기도가 잘 안 돼요. 만약에 되어지도록 만들어졌다? 이거는 진짜, 진짜입니다. 아무 걱정이나 가보세요. 그리고 대학을 내가 대학, 대학을 공부를 하는데 다른 사람 다 막 열심히 해요. 장학금 받기 위해서 뭐 목표 많아. 막 유학도 다 있겠지. 다 중요하지만 제가 볼 때 이게 안 중요하거든요. 나는 여기서 준비를 해야 돼요. 현장은 어떻게 할 거며, 전도하면 내용은 뭐 할 거며, 어, 제자훈련 시스템 어떻게 만들며, 그걸 내가 찾은 겁니다. 딱 찾으니까 뭐 정리 쉽게 되잖아요. 그거 나가서 하는데 뭐 이거 역사라는 거예요. 그럼 뭣도 모르고 다른 사람들이 막 그거 막 배우려고 막 오는 거예요. 그게 갑자기 배워지나. 그게 차이단 말이에요. 나는 이제 미리 대학, 대학원 때 했다니까요. 그리고 난 하필 그 다른 데서 공부 좀 하고 고신대학 가기 때문에 말하자면은 거의 십 년을 한 거예요, 나는. 공부를. 그래서 준비를 많이 한 거죠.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 힘부터 길러라. 근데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 나이에는 이거 오 분만 해도 효과랍니다. 이게 장점이에요. 여러분 집중 오 분만 딱 했는데도 어른들이 하루 종일 해보잖아. 이게 여러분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지금 영어 단어 외우지 않습니까? 지금 머리 들어가서 내 나이 때까지 있어요. 근데 여러분 나이 좀 들어 이십오 세 이상 돼가지고 한 삼십 세 돼가지고 외운 거는 내 나이 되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요해요. 이만큼 각인이 무서운 거예요. 지금부터 이제 기도해야 될 게 학업이다 말이에요. 이것 때문에 가는 거 아닙니까? 학업 삼백 퍼센트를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이걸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이걸 하게 되면은 대학 가서 내가 뭘 해야 되겠다는 이게 나온다니까요. 이게 이제 그냥 달란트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진짜 평생 가야 될 달란트 백이라는 이게 나온다니까요. 대학 가서 이제 나옵니다. 이거 나오면 이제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그냥 하지 말고 오직을 발견하면 이제 그 백 퍼센트입니다. 우리가 백 퍼센트라는 게 양이 아니거든요. 여러분이 대학 갔다, 아, 나는 이것 때문에 이 공부한다. 나 이것 때문에 왔다, 이게 내하고 확실하다면 이거는 이제 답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그냥 나오면 안 돼요. 이걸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이 내가 달란트를 찾아줬으면 이 부분이 이, 이 현장성, 현장화되도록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달란트를. 이걸 보고 유일성이라고 합니다. 세 개입니다. 준비하는 게. 오직 유일성 재창조인데 쉽게 말하면 이제는 여러분 공부하는 동안에 시스템 만드는 거죠. 미래지요. 이걸 보고 재창조라고 합니다. 쉬운 말로 대학 이 학년에서 나는 이걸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확실히 깨달은 사람이 빌 게이츠란 말이에요. 확실히 깨달은 거예요. 그 대학에서 이걸 만드는 겁니다. 다. 그러다가 보니 시간이 없거든. 아, 내가 대학 졸업하면 늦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을 휴학을 해놓고 만드는 겁니다. 이 삼백 퍼센트 돼지분은 막 세계 히트를 쳐버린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또 시대가 맞아버렸지. 이래 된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대학을 졸업을 못했죠. 예. 이거 하러 갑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여러분이 생각하는 걱정하고 미래하고는 다릅니다. 가서 아무나 그냥 적당히 공부해가 졸업해가라. 그거 아무것도 안 돼, 그러면. 돈만 날라가거든. 시간 날라가고, 이제. 그러면 나중엔요, 대학 안 가고 전문직에 종사하는 사람하고 뒤떨어지는 상황이 없어, 잘못하면. 그렇게 되잖아요. 그리고 또, 어느다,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거는 뭐, 불문학과다, 영문학과다, 뭐, 중국어다, 이런 거는 전문화가 아닙니다. 세계화지. 그렇죠. 눈치 빨리 채고, 그러면 전문화 되는 걸 준비를 해야 돼요. 대학에서. 영어 공부 좀 잘하면, 여기 세계화지 어디 전문화입니까? 지금은 이제. 지금은 운전기술이 일상화된 거잖아요. 옛날에는 이게 전문화였어요. 그래서 우리 마을에 운전수 한 명이 있어가지고 운전수 집 이랬다니까. 지금 운전수 하면 다 운전하는데. 그리고 차이가 나죠? 그래서 또 이제 지금부터 기억해야 될 것은 반드시 이거하고 맞아야 돼요. 여러분이 선택한 거는 앞으로는 더 그렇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시대는 더 그래요. 우리 시대만 해도 괜찮은데 여러분 시대는 이거하고 안 맞으면 살아남지를 못합니다. 막 바로 세계화되고 인터넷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 이거 되려고 하니까 이제 미리 씨브이디아이피가 돼야 돼. 씨브이디아이피 자체가 미리니까요. 미리 보기, 갖기, 뭐 이렇게 누리기 이렇게 되죠. 이거 하면서 딱 두 가지만 있으면 이제 뭐 됩니다. 미리 제자. 그 이제 제자가 있으면 되지니까요. 그래서 미리 제자를 만들어지면은 이제는 여러분이 세계 복음화할 수 있는 미리 시스템 만듭니다. 잘 이해가 안 될 겁니다. 그러나 이거면 여러분은 대학 제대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어 좋은 대학을 또 이름 있는 대학도 있고 물론 그 나쁘진 않은데 그것 때문에 선택을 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지금 삼백 퍼센트를 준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데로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러면, 그러면 학교 좋으면 더 좋고 아무래도 뭐 하버드도 하면 좋겠죠. 그러나 이게 준비 안 되는 상태는 앞으로 여러분은 도저히 도저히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걸 준비하고 지금 마음 딱 먹고 지금부터 편안한 긴 호흡을 시작하면 시험에는 굉장히 도움될 겁니다. 그냥 긴 호흡만 해도 돼요. 길게. 그 하품하는 게 왜 좋은 거냐? 긴 호흡을 하는 게. 뇌가 살아나요. 그런 겁니다. 그럼 평소에 일부러 한다 생각해보세요. 기지개 켜는 게 있잖아요. 그게 왜 좋냐, 아이들. 아이들 성장에 가장 도움되는 성장판을 키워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일부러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거죠. 그렇게 긴 호흡을 지금부터 기도에 집중하면 긴 호흡을 계속 해요. 그래서 반드시 삼백 퍼센트를 만들 수 있는 학과 선택을 하고 그런 학교를 선택해라. 그러면 여러분들은 나중에 중요한 열매가 나오게 됩니다. 결론이 뭐죠? 이제 어느 정도 돼야 되는 거니까 저절로 편집이 되어져야 돼요. 편집이란 말은 거기에 대한 자료를 자꾸 모으는 거죠. 그러면 자료만 많이 모아놓으면 안 되잖아요. 뭔가 이제 길이 나왔으니까 자, 이걸 갖다가 이제 계속 이 뭔가를 계획을 플랜을 본단 말이에요. 거기에 이제 설계란 말이에요. 그래, 이거는 평생 하는 겁니다.
현장 디자인하고. 지금 이래가지고 대학 가면 더 좋고 대학에서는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우선 잠시 여러분이 만들어야 될 게 요거죠. 요거 만들어서 이제 이미 공부를 지금 다 해놔고 지금 가서 막 갑자기 실 올라오고 이거 안 되니까. 어. 그러면 더 고생해. 지금 요거 해서 배운 거라도 제대로 편안하게 발휘되고 그 이상 나의 뇌와 몸 상태가 발전해서 좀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은. 하고 가서는 여기 해라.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하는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에 여러분은 성공할 확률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거의 안 해요. 어떻게 한다는 게 뭐 시험체 장학금 받는다 이런 정도. 그 다음에 어떤 다른 학교로 뭐 스펙 쌓게 간다. 요 정도입니다. 이 정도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이기기 쉬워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세계복음하고 있잖아요. 이미 답을 갖고 이깁니다. 그래서 자꾸 이제 시계가 방해하고 이러는데 그런다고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오직 유일성 재창조라니까요. 이걸 누가 뺏어갑니까? 그래서 대학에서 이거 만들어라. 요거는 이제 준비해서 나가기 직전하는 거고, 이거는 지금부터 이제 누리기, 평생을 누리기 시작을 해요. 뭐 혹시 질문할 거 있어요? 혹시 여러분 그 저 이거 하고 있는 사람 있어요? 이 중에서 아마 거의 없을 거야. <laughs> 조금만 해보세요. 워낙 다른 사람 안 하기 때문에 도움돼요. 내가 우리 이번에 과학자가 우리 멤버인데 내보고 와서 보여주더라고요. 과학자인데 숨을 쉬는 내가 살아나고 있는 과정 이렇게 큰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예, 겸손하면서도 당당해야 돼. 그렇게 하고. 뭐, 겸손한 거는 뭐 당연한 거지만 당당하고 확실하게 지금부터 이래야 되고, 여러분을 당당하게 확실하게 일 안 하면 흔들려요. 학교 가면 대학 가서 쓸데없이. 그리고 고생한다니까요. 쓸데없이 흔들리지 않도록 나는 렘넌트로 대학에 파송됐다. 그리고 이거 준비해서 세상을 나간다. 이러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단순한 대학 시험이 아닌 인생 시작이 되게 하시며 중요한 준비를 지금부터 하게 하시며 세상 살릴 준비를 지금부터 시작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